자, 어제 방송의 핵심적인 부분만 제가 한번 정리를 좀 해봤어요. 총 이렇게 한 5가지 정도라고 볼 수 있더라고요. 리니지 2M을 자발적으로 방송을 하고 있는 분들의 요청이 있었다. 최소한의 한해 방송 행도를 인정을 했다. 원래 리니지 2M 방송을 하는 시청자를 배려를 했다. <laughs> 제일 웃긴 부분이지. 그리고 리니지 2M에 방송 허가를 해줬다. <laughs> 리니지 2M 프로모션으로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을 간과하고 해당 조항을 삭제했다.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서 제가 느낀 점은 진실된 사과와 해명은 없고 변명과 책임 회피만 했어요. 그리고 재발 방지에 대한 방법은 없습니다. 자, 요청에 의하여 모든 2M으로 방송 횟수를 인정이면 저는 프로모션 범위 안에 들어간다고 봐요. 아까 우리 채팅방에서 얘기를 했다시피, 자, 20일 방송을 해. 그러면은, 자, 열흘을 W로 하고 열흘을 2M을 했어. 근데 W 21을 한 만큼 똑같이 비용을 적용해서 돈을 줘. 그럼 뭐야? 2M도 방송으로 계속 얘기를 했지만 2M도 인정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간과할 수 없는 게 여러 번 우리 과금러들이 문의를 했어요. 작년부터 이번 연도 4월 달까지. 왜냐면 걔네가 프로모션이라는 단어를 입 밖에 내뱉을 때마다 저희는 진짜 프로모션 없냐 얘기를 했어요. 근데 답변을 없대. 없대. 근데 방금 왼쪽이랑 똑같은 얘기죠. 2M으로 방송 횟수를 인정한 사실을 알고 있잖아. 그러면 그것도 프로모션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거지. 아, 2M으로 나가는 프로모션은 없는데 W 측에서 2M 방송으로 인정해서 비용이 나간다고 합니다. 얘기를 했어봐. 우린 안 해. 과금을 안 해. 유저를 배려한 거다? 넌 이게 솔직히 말하면 이게 뭔 개똥 같은 소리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 프로모션 BJ의 팬을 배려한 거죠. 죄송한데 우리는 유저가 아닙니까? 이 사태에 지금 화나고 있는 사람들은 유저가 아니에요? 일반 중립분들도 그리고 그쪽 연합의 분들도 좀 어이가 없어 하시는 분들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분들은 왜 화가 났을까? 예? 배려는 무슨 개뿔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배려를 할 거면은 니네 그 맨날 소통을 위한 이 라이브 토크 때 왜 안 물어보셨어요? 이거 중요한 건데. 아, 이것도 중과거랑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과금러들이 과금러 계정으로 문의를 넣었잖아. 2M 프로모션 있냐고. 너 없다며.
우리는 유저 아니고 우리에 대한 배려가 없네 그럼? 어? 그리고 방송 허가를 해줬다? 와 진짜 이게 존나 어이가 없어. 그러니까 이게 형 시청자를 배려한다는 게 개킹 형 그 프로모션 BJ의 팬을 배려한 거지. 시청자를 내 글자를 그럼 잘못 쳤네. 그럼 우리는 사람 아니네? 걔네만 배려받고 우리는 배려 못 받은 거네? 오케이, 이거 내가 오타 인정. 그리고 이게 존나 웃긴 거야. 방송 허가를 해줬대. 저희가 방송 허가를 해준 것은? 저 죄송한데 이제 게임 방송하는 거 허락 맡아야 되나 봐요. 좀 바뀌었나 보네요. 죄송합니다. 허가 안 받고 했어요. 저 방송해도 되나요? 허가 좀 주시겠어요? 에? 하지 말라면 안 하지 뭐. 그리고 존나 웃긴 거야 이것도. 해당 조항을 삭제한대. 죄송한데 어차피 그거 받을 사람 없잖아. 그 조항에. 타당한 조치에 들어가지 않아요. 재발 방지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애초에 말도 안 되는 조항이잖아. 기본적으로 뭐든지 공평한 조건에 뭔가 프로모션이나 뭐든 시작을 해야 되는데 얘네들은 그냥 니네는 W2M, W 하면서 2M 방송한 것도 우리가 챙겨줄게. 얘네한테는 넌 W만 해. 이것조차 자기들이 비밀로 해달라고 얘기를 한 걸 당연히 삭제되어야 하는 게 맞는 거고, 이거는 그냥 보여주기 식으로 네, 그 조항을 삭제하였습니다. 뭔 개똥 같은 소리야. 받을 사람도 없는 거. 그리고 약간 좀 마지막에 우리가 이 내용을 다 둘러보면, 이 내용을 다 들어보면은 요거예요. 우리가 잘못한 거 없고 다 너희를 위해서 했다. 우리가 패키지 하나 사과의 의미로 줄 테니까 끝내자. 그리고 방송 종료. 진짜 어제 딱 방송 딱 종료하면서 아니, 설마 더 있겠지 하고 솔직히 나 한 20초 더 봤어. 그 음악 나오고 한 20초 더 봤어. 와, 훌륭하다. 진짜 훌륭해요. 저 이거 어제 방송 보고 진짜 약간 좀 갑자기 뒤통수 누가 길 가다가 퍽치게 맞은 듯한 느낌을 들었어.
자, 그리고 이게 사과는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요, 용서를 빔이라고 네이버의 어학사전에 명시가 되어 있어요. 그 3분의 방송을 보면서 제가 느낀 점은 기본적으로 변명으로 시작했어요. 어쩔 수 없이 사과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얼굴 표정이나 뭐 하는 거나 말하는 대사나 이런 거를 보면은, 아, 이 씨발 새끼들 트럭까지 보내가지고 사람 존나 피곤하게 하네.
타티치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일단 야, 일단은 사과부터 하자. 약간 좀 이런 느낌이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도 서비스업을 했고, 뭐 좀 나름 뭐 서비스 쪽에서 뭐 나쁘진 않아요. 교육도 많이 다녔고. 유저는 고객이에요. 이 게임의 프로모션 상품을 구매를 하잖아. 우리가 내 돈을 들여 사는 순간 우리는 고객입니다. 근데 진짜 어떠한 매장, 업체를 가도 고객을 이렇게 개 비용신 호구처럼 대하지 않아요. 고객의 당연한 권리, 부당한 취급에 대한 권리 행사를 조롱당했다고 생각합니다. 트럭 시위? 쉬워요. 예, 돈만 주고 보내면 돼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돈을 쓰잖아, 이 게임에. 자, 우리가 게임에 1년에 이 게임에 얼마가 들어가요? 많이 들어가요. 근데 그 정도 게임을 쓰면 백화점에서도 VIP 카드를 받습니다. 예? 라운지 가가지고 편하게 쉴 수 있고, 차도 발렛으로 빼주고, 뭔가 불만 있으면 우리는 그 매장 매니저를 부르는 게 아니라 백화점 담당자를 부를 수 있어. 근데 우리는 문전박대를 당합니다. 문의도 답변을 안 당해. 저희는 진짜 변명이 아니라 해당 관련자들의 책임과 제대로 된 사과를 재차 요청하는 겁니다. 그리고 존나 웃기죠? 자, 사건은 벌어졌어. 기본적으로 기업과 회사와 어떠한 그냥 음식점 가가지고 뭔가 불만이 있어도 이 사람들이 리뷰를, 우리가 배달의 민족 같은 거 보면 음식 나왔어 하면, 아, 그러면은 저희가 뭐 음식 만드는 위생 상태를 개선해서 어떠한 어떠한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책임지고 어떻게 하겠습니다. 동네 가게도 이렇게 해요. 동네 가게도.
NC소프트 우리나라 굴지의 게임 기업입니다. 사건이 일어났는데 책임지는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변명만 해요. 왜? 여태까지 이렇게 자기들이 고개 숙이고 사과하면 그래, 니네가 사과했으니까 됐다. 니네 어차피 갈 거잖아. 이렇게 편하게 생각을 하나 봐. 저희 트럭시위 이제 이틀 차예요. 그리고 저희가 시위를 어떤 식으로 진행할지 저희도 뭐 무궁무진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얘기를 했죠. 책임을 질 사람이 필요해요. 그리고 저는 어제 방송을 보면서 조금 의문스러웠던 점이 하나가, 자, 이 사태라 그랬잖아.
추노님의 트럭 시위 쉬운 결정은 아니었을 텐데 리니미터를 하는 유저로서 감사하다는 애기와 응원을 보냅니다.
프로모션 사태야. 자, 근데 리니지 2M 사람들만 나와.
추노님 그리고 연합님들 감사합니다.
왜요? 이거 W에서 시작된 건데. 선생님들, 이 사건에 대해서 그럼 제일 잘 설명하고 해결하고 사과를 해야 될 사람이 리니지 2M 부서 당신들이 아니라 리니지 W 그 새끼들이 나와서 해야 되는 게 맞지 않아? 제가 지금 틀린 말이에요? 이거를 준 놈이 어떠한 빡대가리가 데리고 빡대가리로 이거를 줬는지 걔가 나와서 설명을 하고 사과를 하고, 우리가 리니지 2M 부서를 무시를 했든 뭘 하든 지가 나와서 해야지. 왜 2M이? 이거를 보고 내가 느낀 게, 와, 진짜 그냥 리니지 W가 리니지 2M까지 조지는구나. 아, 리니지 2M은 그냥 병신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왜 문제 일으킨 W 부서에서 와서 사과를 하는 게 아니라 W팀은 가만히 있고 W팀에서 야, 제발 니네가 사과해. 니네 게임하는 애들이잖아. 니네 게임하는 애들이 지랄하는 거니까 니네가 사과해. 국정감사 기간이니까 국회로 갑시다. 네? 걱정하지 마세요. 모든 방법을 강구 중이고 모든 권리 행사를 할 겁니다.